네, 오늘은 창세기 18장 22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본문의 내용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소돔을 멸망시키실 것을 알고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지 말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일반적으로 아브라함이 소돔에 있는 자기 조카 롯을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는 내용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틀린 것은 아닙니다. 창세기 19장 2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들의 성들을 멸하실 때 곧 롯에 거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어 보내셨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어 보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요청했던 내용들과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을 공부해 보겠는데요. 오늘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모두 그리스도를 만나고 복음의 감격 속에 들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오늘 말씀 속에는 너무나 기쁜 소식이 들어가 있어요. 오늘 말씀이야말로 복음 중에 복음의 말씀입니다. 아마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을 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깜짝 놀랐을 겁니다. 아, 이 말씀이 이거를 말씀하는 거야. 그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감격에 벅차오르는 마음을 애써 누르고 오직 성령을 쫓아 이 말씀을 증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 우리 귀를 열고 이 말씀을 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22절에 보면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해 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두 사람은 누굽니까? 장막문에 앉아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과 함께 나타났던 두 천사들을 말하는 것이죠.
이 두 천사들이 소돔을 향해 떠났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을 놔두고 두 천사가 떠났다는 것인데, 이것은 하나님이 두 천사에게 먼저 둘이 소돔으로 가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두 천사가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라온 천사들이 하나님의 지시 없이 임의로 하나님을 놔두고 떠나갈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두 천사를 소돔에 먼저 보내시고 아브라함과 단둘이 남은 것은 아브라함에게 뭔가 알리고 싶은 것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뭔가 알리고 싶었던 것, 그것이 무엇인지는 잠시 뒤에 뒷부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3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아브라함 입장에서도 뭔가 급하게 하나님께 할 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닌 20절, 21절에서 하나님이 소돔의 죄악을 말씀하시면서 심판하실 뜻이 있음을 드러내셨기 때문에 그 일에 대하여 급히 할 말이 떠올랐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말합니다. 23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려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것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치 아니하시리이까? 잘 들어보세요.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불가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균등히 하심도 불가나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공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이 말씀을 잘 기억해야 됩니다. 이 말을 잘 보면 아브라함이 소돔을 멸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에 대하여 그것은 공정한 처사가 아니라고 감히 하나님께 따지는 내용인 겁니다. 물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당연히 부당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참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3장 4절 말씀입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따짐은 무언가 아브라함의 무지로 말미암아 비롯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할 수 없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의인과 악인을 균등히 똑같이 취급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공정하게 판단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맞는 말입니다. 의인은 의인답게, 악인은 악인답게 대하는 것이 공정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인과 악인을 균등하게 대한다면 이것은 분명 하나님의 공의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이 질문은 지극히 인간적인 생각에서 기인된 질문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한 질문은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하고 있는 질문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때로는 믿는 자들 가운데서도 하는 질문이기도 하고요. 왜 의인이 악인과 같이 이 땅에서 심판을 받느냐는 것입니다. 왜 의인이 악인과 같이 이 땅에서 죽느냐 이 말입니다. 왜 의인이 악인과 같이 이 땅에서 재앙을 당하느냐는 것입니다. 이런 심판, 이런 죽음, 이런 재앙은 악에 대한 보응인데 왜 의인이 악인과 함께 심판을 받고 죽고 재앙을 당해야 되느냐 이 말입니다. 이 세상에는 소위 의인이라 불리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자기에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그것도 부족해서 자기 몸을 내어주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보면 악인들과 같이 재앙도 당하고 어떤 경우는 더 비참한 죽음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할 때 사람들은 이렇게 자기 생각으로 하나님을 판단하고 하나님을 부당한 분으로 몰아세우면서 자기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유를 하나님께 돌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아브라함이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소돔에 살고 있는 자기의 조카 롯을 염두에 두고 한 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과연 이 땅에 의인이 존재하느냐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 땅에 과연 의인이 존재하느냐. 만약 이 땅에 의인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아브라함의 이 따짐은 그런 사실을 모름으로 말미암는 무의미한 따짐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두 천사를 보내시고 특별히 남아서 아브라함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메시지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세상에는 의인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이 세상에는 의인이 없다, 이 사실을 알려주기 원했던 것입니다. 로마서 3장 9절 10절입니다. 그러면 어떠하뇨? 우리는 나으뇨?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의인은 없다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4절에는 모든 사람이 범죄했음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사람이 범죄했음에 의인이 없다는 말이죠. 모든 사람이 범죄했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분명히 성경에는 이 땅에 한 명의 의인도 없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아직 이 사실을 모르기에 하나님께 당당히 구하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은 소돔성에 의인 50명이 있어도 심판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45명, 40명, 30명, 20명, 10명, 무려 6번에 걸쳐서 동일한 질문을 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의인들이 있다면 멸하지 아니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10명의 의인이 있다면 역시 소돔성을 멸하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아브라함은 10명의 의인까지 말하고는 더 이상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5명이 있다면, 의인 2명이 있다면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고, 그러면 분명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의인들이 있다면 멸하지 않으시겠다고 분명히 답변해 주실 텐데 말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적은 수의 의인을 찾는 것에 대한 부담이 없어서 좋을 텐데 아브라함은 더 이상 질문을 멈췄다 이 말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브라함은 깨달았던 것입니다. 아, 소돔성에 한 명의 의인도 없구나. 이걸 깨달은 겁니다. 아니, 이 땅에는 의인이 하나도 없구나. 아브라함은 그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거를 깨달은 순간 아브라함은 더 이상 질문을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순간 우리가 할 말은 뭡니까? 내가 죄인됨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엎드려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그러한 심정이 되었을 것입니다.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그리고 조카 롯을 생각하면서도 하나님 아버지 조카 롯을 긍휼히 여겨 주시고 진노 중이라도 심판 중이라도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심령으로 아버지께 섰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인간이라는 존재는 죄덩어리에 불과한 존재인 것을 알게 하셔서 결국 조카 롯이 소돔성에서 구출되는 것이 어떤 인간의 의와 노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임을 드러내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소돔성만 심판하라고 했다면 굳이 아브라함에게 오실 필요도 없으셨을 것입니다. 바로 소돔성을 심판하시면 되니까요. 그럼에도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것은, 그리고 두 천사를 먼저 보내시고 아브라함과 단둘이 있기 원하셨던 것은 바로 이 사실을 아브라함에게 알려주기 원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아브라함과의 대화 속에서 주목해야 될 아주 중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아브라함이 질문할 때마다 그렇게 의인이 있다면 멸망시키지 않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결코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부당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은 의인으로 말미암아 악인을 용서하시고 심판받을 자리에서 구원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을 알려주러 오신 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일에 우리와 같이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는 없으셨다고 히브리서 4장 15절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죄 없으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였습니다. 우리의 범죄함을 위해 우리 대신 죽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얻게 하기 위하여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 없으신 그 아들을 우리 대신 죄를 삼고 우리 대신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 사함을 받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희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아담 안에서 죄와 사망과 심판 아래 있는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삶을 얻게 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2절 말씀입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담의 불순종이 많은 사람이 죄인 되게 한 것 같이 이제 마지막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의 순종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8절 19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의 순종치 않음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심판에서 건져주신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공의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같이 의인들에게 상 주고 악인들에게는 벌 주는 것이 정의라고 한다면 우리를 포함하여 이 땅에 존재할 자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심판을 받아도 벌써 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부당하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잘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지금은 은혜의 때요 구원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늦추시고 한 영혼이라도 회개하고 주 예수께 돌아온다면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그런 때인 것입니다. 이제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은 그 악한 행위 때문이 아니라 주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남으셔서 이 비밀을 알려주시기 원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이 은혜의 복음의 비밀을 지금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혹 아직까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 마음에 감동 오시는 대로 이 시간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 산 것을 회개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그 마음에 구주로 영접하시고 입으로 예수님 나의 구주십니다 시인하셔서 꼭 죄 용서 받으시고 구원 받으시기를 예수님으로 권면드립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은 이렇게 우리가 죄인이었음을 알게 해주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 되심을 알게 해주셔서 믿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그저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 용서 안 받고 영생 얻어서 심판에 이르지 않고 장차 부활해서 예수님을 만나 배웠고 이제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 목락 누리게 하신 하나님께 그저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말이죠. 우리가 할 일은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께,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지금 부귀영화 누리며 산다고 한들, 지금 순경 가운데 있다고 한들, 하는 일마다 형통하다 한들 그에게 믿음이 없다면 그는 심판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그를 기다리는 것은 영원한 불못이에요. 그러나 지금 삶이 너무 고달프더라도 예수를 믿는 믿음이 있다면 그는 결코 영원한 불못에 떨어지는 심판에 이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죄 용서 받은 자요, 그리고 영생을 얻은 자요, 하나님은 그를 내 아들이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죽을 것 같지만 안 죽습니다. 망할 것 같지만 안 망합니다. 어느 부모가 자기 자녀가 위경에 처했는데 거기서 구해주지 않으리요. 세상 부모는 연약해서 마음은 원이라도 그 아픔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구해주고 싶지만 못 구해줄 때 발만 동동 굴리고 염려 근심하고 있을지 모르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에요. 능치 못함이 없으신 분입니다. 우리를 이렇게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그 아들까지 내어주시고 이렇게 우리를 자녀 삼으신 정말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요. 우리는 예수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또 전지전능하신 분이에요. 우리의 사정을 다 하시고 결정적인 순간에 그 위경에서 다 건져주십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우산 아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걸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내가 사는 이유예요. 내가 존재하는 이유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있더라도 그 예수님을 찬양하고 높이고 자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하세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잘 생각하게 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게 하세요. 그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용서받았고 영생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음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마음의 감사 기쁨으로 우리 주 예수도 그 이름만 찬양하고 높이고 자랑하도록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늘 성령과 교통 속에서 예수의 은혜, 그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어떤 상황에도 불구하고 항상 주님만 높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